3월 17일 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날마다 베푸시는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엽니다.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순종하는 능력으로 믿음으로 사는 삶의 힘과 용기를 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들이 생기지 않을 수는 없지만 그러한 일들을 일으키는 사람은 화가 있다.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자기 목에 큰 맷돌을 매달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나을 것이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라. 믿음의 형제가 죄를 짓거든 꾸짖고 회개하거든 용서하여 주어라. 그가 네게 하루에 7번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서 회개하오 하면 너는 용서해 주어야 한다. 사도들이 주님께 말하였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뽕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기어라 하면 그대로 될 것이다. 아멘. 예수님은 이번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앞으로 제자들이 어떠한 삶을 살게 될 것인지에 대한 말씀도 하고 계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이 말씀 중에 처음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죠. 사람들을 죄짓게 하는 일, 사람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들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제자들 스스로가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죄짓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걸려 넘어지게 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죄짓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 말은 어떤 뜻이 있습니까? 앞으로 제자들이 어떠한 사역들을 하게 될 때 제자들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런데 혹시라도 제자들을 따르는 이들이 제자들이 혹시 잘못된 행동이나 가르침을 하게 되어서 잘못을 범하는 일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 그러한 일들이 생기지 않을 수는 없다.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일들을 일으키는 사람은 화가 있다라는 겁니다. 누가 그런 일들을 했지요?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서 같이 말씀을 듣고 있었던 바리새파 사람들이나 율법학자들이 혹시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추정도 가능하겠지요. 그런데 그러한 일들을 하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걸려서 넘어지게 한다면 차라리 자기 목에 맷돌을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 너의 그 잘못된 행동 때문에 다른 사람이 죄를 범한다면 차라리 너 그냥 죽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만큼 인도하는 사람은, 누군가를 인도하는 사람은 책임을 막중하게 감당해야 할 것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이 이어지는데 스스로 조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조심이 어떤 건가 하면 믿음의 형제들, 너의 형제들이 죄를 짓거든 꾸짖고 회개하거든 용서해 주어라. 잘못했을 때 그것을 돌이켜주는 일들을, 돌이키게 해주는 일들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용서해 주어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4절에서 네게 하루에 7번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서 회개하고 하면 너는 용서해 주어야 한다. 우리는 보통 3, 3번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겠는데 3번 정도 아니죠. 7번. 예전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여쭈었을 때는 70번씩 7번. 그것은 영원토록 끝까지 용서해 주라는 그런 말씀이죠. 바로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이 서로를 향해서 또 그 형제들을 향해서 이렇게 용서해 줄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었던 사도들이 예수님께 믿음을 더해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왜 갑자기 믿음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했을까요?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예수님이 그들에게 너희 중에 아주 작은 믿음, 겨자씨 같은 아주 작은 믿음이 있어도 뽕나무를 바다에 심기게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도대체 이 믿음은 무슨 믿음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아주 작은 믿음만 있어도 사람들이 놀랄만한 그런 기적을 이룬다는 말씀일까요? 기적이죠. 뽕나무가 산에 심겼던 뽕나무가 바다로 옮겨졌는데 갑자기 그렇게 되는 일이 나타난다면 그건 기적이겠죠. 그런데 이러한 기적을 왜 예수님께서 지금 믿음을 더해달라고 하는 사람들께 말씀하셨던 것일까요? 이 기적이 우리가 바라는 그런 기적일까요? 그런 질문을 가지고 다시 한번 본문을 살펴보는데 이 본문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잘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죄의 용서에 대한 말씀과 함께 이어지는 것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형제의 죄를 용서하는 것, 그것은 형제를 얻는 일이죠. 한 사람을 얻는 일입니다. 아주 작은 한 사람, 사람들이 관심도 두지 않는 그런 한 사람. 그래서 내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저 사람이야 뭐 어떻게 되든 말든 그렇게 무관심하게 지나가 버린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들을 아주 소중하게 여기고 작은 사람이라도 걸려서 넘어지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한 사람들 중에 누군가가 죄를 저질러서 그 죄 때문에 이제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가게 되거나 힘든 일을 겪게 되는 일이 있을 때 혹시라도 그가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끝까지 용서하여서 그 형제를 얻는 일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에 한 사람을 얻는 일, 그것도 죄에 빠진 한 사람을 용서하고 얻는 일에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예수님은 용서하는 삶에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한 사람을 내가 용서해 주었을 때 그가 좋은 길로, 옳은 길로 그렇게 돌이키고 들어올 수 있겠는가? 그래서 용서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용서하지 않지요. 아, 너는 그대로 끝나겠다. 너 지금까지 살아오는 거 보니까 맨날 잘못 범하고 용서해달라고 하고, 잘못 범하고 용서해달라고 하고, 하루에 7번? 야, 세상에 누가 하루에 7번이나 죄를 짓니? 넌 안 되는 거야. 보통 그렇게 얘기할 텐데 그 사람을 끝까지 용서하고 끝까지 믿어주는, 끝까지 그에게 기대를 거는 그러한 용서가 바로 믿음에 필요하다는 것. 제자들이 예수님이 용서에 대한 말씀을 하셨을 때, 아, 우리는 못 믿겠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아닐까. 그리고 예수님은 그렇지, 용서에는 믿음이 필요하지. 그런데 그것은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거야 말씀하신 것이죠. 작은 믿음, 작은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 그래서 아직 온전히 성숙하지 못한 사람. 그래서 때로는 실수하고 죄를 범해서 마음 아파하며 회개하는 사람. 그 사람과 주님 앞에서 하나가 된 마음으로 서게 될 것을 기대하는 믿음.
우리는 그 기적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 아닐까 그 생각을 해봅니다. 뽕나무가 바다에 심기는 것 같은 기적, 그것이 작은 믿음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었다면 우리가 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를 위해 나의 최선을 다하고 그를 용서하고 얻는 일에 힘을 다하는 그 믿음이 있다면 기적 같은 일이 생기겠지요. 그 기대와 믿음으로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고 우리 형제자매들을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품고 함께 기도합시다. 사람을 온전하게 하는 사랑과 용서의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 복음의 일이 어떤 것인지 분명히 경험하며 쓰임받으며 살게 하소서 기도드립시다. 세상의 모든 분열과 전쟁이 그치고 평화의 세상을 일구게 하소서 기도하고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에게 치유의 은총이 베풀어지기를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 삶의 터전에 희망이 있기를 위해 기도하고 오늘도 청년들과 약한 노인들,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